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저께 아, 나눈 말씀 복습해 보면은 어, 사랑은 이제 긍정적인 거 다섯 가지 중에서 특별히 맨 마지막에 네 가지를 아, 묶어서 우리가 어저께 아, 말씀을 아, 나눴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말씀 굉장히 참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마음이 굉장히 와닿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를 다시 한번 그려봤어요. 어, 여러분 보내신 자료 보시면은 사랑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에 보면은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그랬는데, 여기 참는다는 것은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할 때 그 오래 참고하고 다른 단어라 그랬어요. 여기선 이 모든 것을 참다 할 때는 커버한다는 뜻이에요. 어저께 배우신 거 생각나시죠? 커버. 그래서 모든 것을 덮어주고, 아, 모든 것을 져주고 하는 그런 의미의 에, 모든 것을 참는다는 뜻입니다. 이런 건 참 원뜻에 가깝게 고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것을 이제 암송을 해야 하는데 뜻이 다른 걸로 한국말을 따라서 암송을 해야 되니까 참, 어, 그렇더라고요. 아, 모든 것을 그래서 저는 영어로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뭔 뜻을 쫓아가야 되니까 모든 것을 커버를 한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준다. 커버해준다. 할렐루야. 사랑은 모든 것을 뭐 해준다고요? 커버해준다. 덮어준다. 감당한다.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 모든 것을 믿는다 그랬습니다. 예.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말을 어떻게 해요? 믿어주죠. 믿어줍니다. 예. 사랑은 그것을 믿습니다. 받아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어, 그 믿음이 설사 깨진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끝까지, 어, 소망을 두죠. 어, 이스라엘의 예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고 하나님에서 멀어지려고 했지만 우상숭배도 했고 하나님에서 멀어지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때로는 매를 대시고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셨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에게 소망을 두십니다. 할렐루야. 예, 모든 것을 바라십니다. 그 다음에 어, 그렇게 됐을 적에는 맨 마지막에 모든 것을 견딘다는 거예요. 아, 어떤 일이 있어도 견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줄 적에 그러한 모든 수치와 조롱, 고통 이것을 어떻게 했죠? 다 견디셨죠. 아, 사랑이 정말 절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는 없어요. 어, 사랑을 설명할 때 모든 것을 견디다로 어, 사랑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를 생각하시면서 사랑은 모든 것을 아, 커버한다, 참는다고 그랬지만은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믿어준다, 아, 모든 것을 바란다, 아, 그 다음에 모든 것을 견딘다. 제가 어저께라고 말씀드렸나요? 그 사계숙 선교사님하고 통화를 한번 했습니다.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해서.
어, 그래서 시연 청년 얘기, 그 아드님 시연 청년의 얘기를 했어요. 근데 군대를 가가지고 한국말도 어눌하고, 아, 그런데 또 굉장히 또 내성적이고, 그런데 군대를 가서 굉장히 이제 많이 시달린 거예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굉장히 그 내상을 입은 거죠. 어, 굉장히 큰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군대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어, 김정은 선교사님이 이제 가셔, 가가지고 이제 중간에, 예, 그 시연 청년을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가사제대라 그러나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집으로 나왔는데 군대 생활을 완전히 못 마치고 나왔는데 그 뒤로, 어, 굉장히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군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가 없으나. 어. 그래서 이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생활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신학교 가는 것이 자꾸, 어, 가려고 했다가 못 가고 못 가고 지금까지 이렇게 연기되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얘기를 이제 서로 나누면서, 아, 그 시연이에 대해서 사기수 선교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을 볼 적에 제가 그 어저께 이 사랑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 말씀이 생각났어요. 정말 그 시연이의 연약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어, 엄마가 된 우리 사선교사님은 어떻게 해요? 덮어요. 정말 커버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덮어주는 거예요. 어, 그애가 이러이러이렇게 해서 살아오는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배경이 이렇기 때문에, 또 성격이 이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으로 그 시연이를 다 덮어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시연이가 하는 말을 어떻게 해요? 다 믿죠. 어, 다 믿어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시, 그동안에 이제 뭐 된다고 했다가 안 되고 깨지고 깨지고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렇지만은 소망을 두는 거예요. 시연이가 앞으로, 어, 하나님 앞에 참 쓰임받기를, 어, 될 날이 올 것이다. 이렇게 끝까지 모든 것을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무릎도 아프셔서, 어, 지금 조금밖에 못 걸으시죠. 또 시연이는 지금 서른세 살이에요. 어, 그런데 지금 결혼 생각도 못하고 있고, 또 어디에 마땅하게 지금 그 신학교에 가야 될 그것도 지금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아, 힘들어하고 있고 굉장히 힘들죠. 아, 그리고 또 김정은 선교사님은 혼자 루마니아에 가 계시고, 어? 두 분이 그냥 지금 부산에 어떤 분이 집을 이렇게 좀 친척분이 이렇게 수리를 좀 해주셔서 거기서 좀 기거하고 계신데, 참 상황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인데, 에, 그것을, 어, 그 십자가를 지고 계신 거죠. 아, 어, 모든 것을 견딘다. 아, 모든 것을 견딘다. 이런, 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사랑은, 아, 이런 것이 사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많이 또 기도해 주시고요. 이 사랑에 대한 이 도피를 가지시고 여러분도 이 사랑의 힘이 점점점 커지셔서 이 사랑으로 예, 모든 것을 견뎌 나가시기를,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견뎌 나가시기를 예, 기도합니다. 어, 오늘 배울 말씀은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자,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한다는 것이에요. 꽃도 떨어지고, 그죠? 잎도 마르고 시들 꽃도 시들고 다 떨어지는데 사랑은 이 땅에서도 그렇고 앞으로 영원한 세계도 그렇고 계속 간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거예요. 사랑은. 할렐루야. 왜 그럴까요? 사랑은 하나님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조심, 눈여겨봐야 될 것은 예언은, 예언이 어떻게 된다고요? 폐한다 그랬죠. 지식도 어떻게 된다 그랬죠? 폐한다 그랬죠. 근데 방언은 뭐라 그랬어요? 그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거는 폐한다 그랬고 예언과 지식은 왜 방언은 그친다라는 말을 썼을까? 뭐 똑같은 말을 쓰기, 쓰지 않기 위해서 어, 그냥 비슷한 말을 썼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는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방언도 그친다라고 할 때, 방언도 그친다 할 때 그치다는 어, 헬라어는 파우손타이라는 말 썼는데요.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은 어, 우리가 배터리를 쓸 때 어느 정도 약을 다 쓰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배터리는 약이 다 떨어지면 이 소용이 없죠. 어, 아무런 가치가 없, 없게 되는 거죠. 쓸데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버리는 거죠. 예. 그때 쓰는 단어입니다. 방언이 그친다라고 하는 그 뜻이 파우손타이라고 하는 이 중간태, 헬라어는 중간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뭐 여기서 여러분에게 자세히 뭐 설명드릴 필요는 없고, 어쨌든 여기서 그치다라는 뜻은 어, 어느 정도 그 유효기간이 지나면, 사용기간이 지나면 어, 사용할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방언도 그치다랄 때 그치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방언은 어, 맨 처음에 어디서 방언이라는 말이 어, 신약에서 어디서부터 시작되죠? 오순절 사건에서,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왜 사람들이, 제자들이 어, 그 여러 나라 말로 어, 십오 개 혹은 십육 개 랭귀지로 음, 다른 나라 말로 막 말하게 한 그 말을 한 것은, 성령이 부어져서 말한 것은 왜 그런 일이 일어나게 했을까요? 어, 이걸 한번 써보세요. 왜, 어, 성령이 내려서, 성령이 부어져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어, 왜 제자들이 다른 여러 나라 말로 자기 모르는 말로, 그게 방언이란 말이에요. 모르는 말로 막 말을 하게 됐어요. 사람들이 그 나라 말을 아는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그걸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왜 방언을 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한번 여러분 써보세요. 왜 방언을 하게 했을까? 오순절날 어, 여러 사람이 제자들이 그렇게 다른 여러 가지 다른 여러 방언들을 막 했단 말이죠. 왜, 왜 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회복을 상징한다. 예. 이게 깊은 뜻입니다. 이거는 예. 언어가 어, 다시 회복되어진다 이런 뜻이 있죠. 예. 그러나 좀 일체적인 뜻, 단순한 뜻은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예, 사인 기프트라 그래요. 이게 표, 표적, 표적이라 그러죠. 표적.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죠. 그건 뭐죠? 표적입니다. 무슨 표적이에요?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보여주는 표적입니다. 죽은 사람 살리는 것 표적입니다. 마찬가지로 방언이 이렇게 내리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방언을 막 다른 나라 말로 막 하게 되는 것은 사람 놀라잖아요. 우와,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심을 지금 나타나게 하는 것이죠. 드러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방언은 앞으로 이제 십사 장에서 자세히 배울 거니까 그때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어느 일정 기간에 가게 되면은 방언은 이제 그 소용이 이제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약이 다 닳듯이. 왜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제 다 보여줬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 방언이 이제 지금까지도 유효하냐 안 하냐 이거에 대해 가지고는 십사 장에서 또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지금은 그치다라는 뜻이 그런 뜻이다 이거죠. 아. 그런데 예언은 뭐예요? 폐하고 지식도 폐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폐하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 이거는 뭐 좀 어렵게 들리겠습니다만 하여튼 헬라어는 카탈게데손타이라고 했습니다. 카탈게데손타인데요. 아, 이 말은 수동태로 쓰여졌는데 이것은 아, 이것은 아, 어떤 그 어떤 기간이 되면은 어떤 기간이 되면은 어, 효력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어떤 기간이 동안에 어떤 기간이 오면은 어, 사용되어지, 어, 사용되어지는 것이 멈춘다. 사용되어지는 것이 멈춘다는 것입니다. 예. 어, 예를 들어서 어, 그러면 언제 어, 이 은사와 죄송합니다. 예언과 이 지식이 어, 언제 폐하여지느냐, 어, 언제 없어지게 되냐면은요. 어, 성경에 오늘 말씀에 온전한 것이 올 때, 어, 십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했습니다. 구 절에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는, 예언하니, 이거는 부분적으로 안다는 건 지식이고 부분적으로 예언한다는 것이 예언인데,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어떻게 된다고요? 폐하리라 이렇게 됐죠. 예, 폐하리라. 예. 아, 이게, 예, useless라는 뜻입니다. 이게 아까 지금 제가 혼동이 됐는데, 아까 그것은 아까 그것은 멈추다는 뜻이고, 예, 지금 것이 이제 소용이 없게 된다는 것인데요. 언제 소용이 없게 되는가? 언제 소용이 없게 된다고요? 온전한 것이 올 때입니다. 온전한 것이. 그러면 온전한 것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하는 것이죠. 온전한 것은, 이 온전한 것은, 어, 텔레이온, 그 마지막, 또 완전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온전한 것은 무엇을 가리키냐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그 온전한 날, 완전한 날이 올 때, 예수님이 오신 그 상황, 예수님이 오시는 그 시대, 그때, 그것을 말하는 것이 온전한 것이 올 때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는 음, 부분적으로 우리가 예언하고 부분적으로 하는 것이 다 이제는 소용이 없게 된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어, 하나님께서 입에 우리의 말을 넣어주셔서 선지자가 대신한 게 원래 예언이잖아요. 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지식을 또 얘기하는 것이 지식인데, 이런 예언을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얼굴을 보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예수님 오시게 되면 서로 마주 대하니까, 구태여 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예언의 은사를 줘가지고 그 사람이 뭐를 이렇게 예언하도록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게 되면은 예언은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소용없게 되는 거예요. 유슬리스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 지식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여기서 지금 공부를 하잖아요. 지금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질문도 하는데, 어, 예수님은 뭐 얼굴을 맞대고 이렇게 보는데요. 뭐 더 이상 어떻게 주님에 대해서 더 뭐 공, 지식에 대해서 주님을 알아가는 지식에서 공부할 필요가 없죠, 이제는. 네. 그러니까 예, 그 부분에서 유슬리스하게 된다는 거죠. 예. 아, 그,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아는 것이 지식이 구절에 부분적으로 아는 거예요. 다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죠? 사도 바울도 다 아시지 못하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더 어느 정도 많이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아는 겁니다. 또 예언하는 것도 부분적으로 우리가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되면, 재림하시게 되면은 그것이 온전한 것이 올 때는 이 소리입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는 그때 그날에는 부분적으로 하는 것이 다 이제 폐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아, 오늘 그 예언도 어, 폐하고 또 지식도 폐해지고, 예, 방언은 그친다 그랬어요. 방언은 어느 기한이 되게 되면은 멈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희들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오늘 하지 않고요. 어느 시점이 됐을 때 방언이 멈춰졌는가? 어, 여기 그친다 그랬거든요. 스탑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날 그럼 우리가 하고 있는 방언은 어떤 의미로 그럼 방언하는가? 이 어떤 이 방언은 예, 지금도 어, 해야 되는가? 아니면 뭐가 잘못된가? 여기에 대한 많은 또 의견들이 있어요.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십사 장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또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 사랑의 표를 가지고 이게 여러분 한번 이렇게 봐서 여러분 속에 절대 안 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잖아요. 지금 사랑은 율법을 완성하는 것인데 어, 내가 사랑 안에 거하면 어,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 그랬어요. 아멘. 아, 그리고 어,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하고 어, 하나님도 내 안에 거하신다 그랬습니다. 이게 사랑에 사랑하는가 안 하는 것이 어, 얼마나 사랑하는 것이 내가 정말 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가, 이것을 보여주는, 내가 율법의 정말 완성을 이루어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아주 좌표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나온 긍정의 네 부분, 예, 그림 보여주신 것을 꼭 여러분, 예, 도표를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것을 한번 만드시고 암송하셔서 그리고 여러분 삶에 자꾸 이것을 적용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사랑은 모든 것을 다 에, 커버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믿어주며 모든 것을 바라며 그리고 모든 것을 견디어내는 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어, 우리가 이 사랑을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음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 내가 사랑 안에 거할 때 참으로 예, 나도 모르게 이 사랑의 힘이 점점점 커져서 참 모든 것을 견뎌낼 수 있는 하나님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이 시간에 특별히 사계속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이 사랑이 폭포수처럼 넘쳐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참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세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